대한민국 채권 추심의 혁명가, 채권 추심 실적 및 회수율 1등, 추심업계 최초 대학 및 금융업계 전문 강사, 여러분들이 못 받고 있는 돈을 확실하게 회수해줄 최고의 선택, 채권 추심 절차와 확실한 방법을 알려주는 대한민국 최초 추심 강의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돈도의 이성훈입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실전 추심 방법과 자신의 돈과 피해를 복구하는 절차에 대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강의부터 채권압류, 유체동산 집행, 부동산 경매 등 강제집행 절차에 대한 내용을 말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가요? 만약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 돈을 못 받고 있거나 앞으로도 자신의 피 같은 돈을 회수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저를 믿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법률 지식과 절차는 필히 깊숙한 곳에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진정 여러분들이 돈을 받고 채권 회수를 해서 고민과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면 절대 법을 먼저 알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추심 입문자용 강의 10강 정도부터는 알기 싫어도 지겹도록 법률과 강제 집행 절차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저와 흰 도화지에 정확하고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법률 지식은 조금만 다른 곳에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채권회수는 돈을 받고 그 사건에 대한 마침표를 찍는 일입니다. 법률과 절차는 채권 회수 길목에 있어서 포인트, 즉 중요한 부분을 잊게 해주는 점일 뿐입니다. 그 점을 끊어지지 않게 연결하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달하게 하는 것은 다른 방법에서 나옵니다. 저희 돈도 직원 중에 많은 직원들은 처음 입사를 하면서 신용정보회사 또 추심 업무에 대한 경험이 전무했습니다. 아니, 처음에는 채권자, 채무자 중에 누가 돈을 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인지도 몰랐죠. 하지만 교육과정 5, 6개월이 지나면 회사 전체 실적 순위에서 회수율과 회수 실적이 무조건 상위 클래스에 랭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1강부터 10강까지는 채권 회수에 대한 마음가짐 그리고 첫 준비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 부분이 안 되면 채권 회수를 하다가 힘들어서 장롱에 처박아 버리고 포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순서 없이 법률과 집행 절차를 인터넷을 검색해서 알다 보니까 목적을 이루지도 못하고 어려워서 어느 정도 하다가 그냥 법률사무소에 의뢰를 해버리게 되죠. 자, 그렇게 되면 돈 떼인 것도 억울한데 또 수많은 비용만 날리고 인지대, 송달료 등 세금만 더 내게 되는 꼴이 됩니다. 지급명령 신청서와 소장을 어떻게 작성하고 보정 처리는 어떻게 하냐고 하루에도 수없이 문의를 하십니다.
자, 그런 법적 절차를 아는 것은 자신의 돈을 받고 채권 회수를 하는 것에 단 1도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돈을 받고 싶은 겁니까? 아니면 그런 걸 작성하는 공부를 해서 법무사, 변호사가 되고 싶은 겁니까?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에만 봐도 지급명령 신청서 같은 간단한 양식을 작성하는 것은 잠깐만 검색을 해도 수천 가지가 넘는 다양한 정보가 나옵니다. 그걸 보고 간단하게 신청이 가능하죠. 아니면 차라리 저렴한 법무사 사무실이 많으니까 자신이 청구하는 금액이 극히 소액이 아니면 신청서 작성을 맡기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그런 것을 작성하고 보정 처리를 하면서 동사무소와 법원을 뛰어다닐 시간에 생업에 전념을 하십시오. 아니면 차라리 마인드 컨트롤을 하시면서 채무자를 한 번 더 생각하고 어떻게 공략할지 계획을 잡으시는 편이 훨씬 더 낫습니다. 채권 회수에 있어서 법률과 강제집행 절차는 당연히 필요합니다. 제 교육 과정에서도 25강부터는 일반인들이 경험해보기 힘든 다양하고 수많은 강제집행 절차가 나오게 됩니다. 압류와 경매, 배당 및 환가하는 절차 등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10분짜리 영상으로 올리면 지금도 1000편 이상의 내용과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향후 제가 발간하는 책에서 각종 신청서를 작성하는 방법, 보정 처리와 그 사항에 대한 수많은 양식을 USB에 담아서 드릴 테니까 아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돈을 못 받고 있는 채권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채권 압류, 즉 채무자 은행 계좌에 압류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압류가 된 후 채무자 은행 계좌에 수천만 원, 수억 원이 있어서 돈을 가져오고 자신의 사건이 해결되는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정말 100건 중에 단 한 건도 안 될 것입니다. 자, 또한 채권 압류를 한 상황에서 타 채권자의 경압이 들어오거나 앞서 전부명령이나 양도 양수계약이 체결된 경우 향후 배당 절차에서 한 푼도 회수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죠. 자, 그리고 채무자가 허위로 채무를 부담하여 많은 금액으로 경압을 넣어버리는 경우도 정말 많이 발생하는데 그걸 어떻게 파악해서 그 불법 행위에 대해 이의를 하고 정지를 시킬까요? 자, 그런 부분을 대처하기 위해서는 추심 업무에 대한 마인드와 채무자를 분석하는 능력을 먼저 갖추는 것이 무조건 첫 번째 과제입니다. 법률과 강제집행 절차를 많이 아는 것 당연히 중요합니다. 자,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도 언제 복용하고 투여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면서 수천 번, 수만 번 돈을 떼이거나 사기를 당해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채권 회수에서 법을 먼저 공부하는 것은 뒷동산도 잘 가보지 않은 사람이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 장비를 챙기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현재 돈을 못 받고 있는 분들은 잘 아시다시피 채권 회수는 정말 높은 산을 올라가는 것만큼이나 힘이 든 일입니다. 높은 산을 올라가기 위해선 베이스 캠프도 차리고 산의 형세와 날씨, 장비 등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피나는 연습을 해야겠죠. 채권 회수도 똑같습니다. 채무자에 대해서 조사하는 방법, 그리고 그 데이터를 분석하는 능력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 법적 절차 진행 후에 채무자를 만나서 어떤 대화 방법으로 협상과 합의를 이끌어낼 것인가에 대한 능력을 먼저 갖춰야 되겠죠. 그런 계획도 없이 압류 및 집행을 하나 넣었다고 그걸 믿고 회수가 되겠지 하며 손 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그게 돈을 떼이는 지름길입니다. 채무자와 대화하고 협상을 진행할 때 정곡을 찌르는 말 한마디 한마디와 단어 하나하나가 100가지의 법적 절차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이 추심이라는 업무입니다. 자, 예를 들어 법만 많이 알고 말을 잘 할 줄 모르는 채권자가 불법 행위를 저지른 채무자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당신은 형법 327조 강제집행면탈죄에 해당한다. 강제집행면탈죄란 잘 들어봐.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재산을 은닉, 손괴, 허위양도 또는 허위의 채무를 부담하여 채권자를 해하는 죄이다. 이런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나와 있어. 알겠지? 그러니까 돈 갚아 하면 채무자가 무슨 말을 할까요? 아니면 또 어떤 경우 당신은 형법 341조 사기죄야. 사기죄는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득을 취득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이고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어. 당신은 지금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돈 줘. 알겠지? 하면 채무자가 어떤 말을 할까요? 딱 한마디를 할 겁니다. 집에 가서 한숨 자고 정신을 챙기라고요. 집에서 아무리 무술 교본을 보고 기술을 습득한다고 할지라도 UFC 같은 링에 올라가서 상대방을 만나 한 방 맞게 되면 모든 계획이 뒤죽박죽되고 아무 생각도 안 날 것입니다. 채권 추심에 있어서 채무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채무자는 가만히 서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채무자 주머니에 들어간 돈은 이제 채권자의 돈이 아닙니다. 채무자는 자신의 돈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의 방어를 하고 예상치 못한 기술, 즉 불법 행위를 수도 없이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돈을 받기 위해선 절대 법과 절차, 기술이 아닌 추심 업무에 대한 기본기와 체력이 중요합니다. 저희 돈도 직원들이 처음 입사를 하면 한 달 동안 제가 법을 절대 알려주지 않습니다. 제일 먼저 누구보다 빨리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는 습관, 또 집중력과 성실함을 기르는 훈련을 먼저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과정도 법이 아닌 역사와 경제 공부를 해서 채무자의 마음을 읽어내는 능력을 길러냅니다. 뻔한 절차, 뻔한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이 진행하는 법적 절차를 채무자도 바보가 아닌 이상 예상을 하지 못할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로 인해 채무자가 하는 경제활동과 가정생활이 어떻게 변해갈지 먼저 체크를 해야겠죠. 그리고 채무자가 현재 무슨 생각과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갈지를 먼저 생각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추심이라는 것이 어떤 하나의 법적 절차와 조치로 끝낼 수 없는 경우가 더욱더 많습니다. 추심은 채무자가 예상치 못한 절차와 대화 방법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에 대한 확실한 상황이 아니면 획일적인 법적 절차를 진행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떤 경우 채권자분께 연락이 와서 자신있게 판결받고 난 후에 채무자 은행 계좌에 대한 압류도 했고 거주지 유체동산 집행도 했습니다. 그리고 재산명시, 채무불이행, 제가 혼자 전부 다 했어요 하고 뿌듯해 하시면서 연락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채권 회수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정말 할 말이 없는 경우죠. 그런 수많은 법적 절차를 진행해서 회수를 못했으면 채무자 간만 키워준 꼴이고 단기간의 채권 회수는 거의 물 건너간 것이죠. 자, 또 어떤 경우 수많은 증거를 찾아 똘똘 말아서 채무자를 형사 고소하고 깜빵에 보냈다고 하는 경우도 정말 많죠. 그리고 지금 채무자가 교도소에 있는데 이제 채권 회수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채무자의 경제적인 능력, 가족들의 대위 변제 가능성, 경합되어 있는 사건들에 따라 협상 가능성도 따져봐야 되는데 무작정 형사 고소를 해서 깜빵에 보내면 이제 돈은 누구한테 받습니까? 제가 채무자가 있는 교도소 같은 방에 들어가서 추심을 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듯이 추심이란 이 사회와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역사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는지에 대한 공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추심은 채무자에게 매일 전화를 해서 앵무새처럼 돈 달라고 반복적으로 독촉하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법이 아닌 그 상대방을 먼저 보십시오. 채무자를 분석하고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될지 그 기본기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100개라고 하더라도 채무자를 만나면 단 1도 말 못하고 흥분만 하고 싸우다가 돌아오는 경우가 다반사죠. 반대로 내가 알고 있는 것이 10개라도 100개를 말할 수 있는 능력과 순발력은 기본기에서 키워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50강의 강의 초반부에는 그 기본기와 상대방에게 협상과 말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키워드리겠습니다. 그 이후에 다양한 법적 절차로 채무자를 확실하게 공략해서 내 돈을 받는 방법을 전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